안녕하세요. 찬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말이에요. 이 색종이와 악어, 그리고 박쥐, 마지막으로 히드라까지 이렇게 있는데요. 얘네들을 한번 제가 이걸 만들고 한번 여러분한테 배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고, 얘네들의 특징이나 공격 또는 체력 또는 방어 뭐 그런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비도. 자, 그러면 먼저 이 색종이를 하나를 더 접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뒤로 하면, 자, 여러분들 제가 이제 접기를 시작하려고 색종이 일단 빨간색과 검정색을 준비했어요. 일단 빨간색으로 무엇을 접고, 다 접은 걸로 특징만 알려줄 거니까 접은 거는 멈출게요. 그럼 잠깐! 자, 첫 번째 하나 접었습니다. 이건데, 와, 이게 뱀입니다. 뱀. 진짜 멋있긴 하거든요. 얘도 빨간색으로 한번 접어봤습니다. 얘는 주황색 뱀, 얘는 빨간색 뱀. 얘는 그냥 에이포 용지로 접은 거였습니다. 이건 색종이 검정색 박쥐. 얘가 거의 보스급이라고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또 검정색으로 무엇을 하나 접을까요? 음, 이걸로도 두 번째 무언가를 하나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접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잠깐! 자, 하나 더 접었습니다. 이건데 저도 그냥 막 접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생김새랑 뭐 같나요? 이게 약간 괴물같이 생겼는데 일단 이걸로 특징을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잠깐! 첫 번째 이름 레드 스네이크입니다. 이 친구는 H 체력, 체력 만, 아, 체력 백, 공격 팔십, 방어, 방어 삼십인데요. 이 특징은 거의 보아뱀급인데요. 보아뱀. 아나콘다보단 조금 작은 보아뱀, 이, 이 보아뱀 같이 생겼는데 얘도 이렇게 감싸서 조여서 죽일 수 있다 합니다. 근데 얘도 이렇게 하는데 얘는 대신 독을 갖고 있는 그런 스네이크입니다. 자, 설명 다 해드릴 거예요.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Micro alligator 이렇게 생겼고요. 이게 마인드 그런 전기 전자칩이 들어있는 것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바닥, 그리고 여기 손, 발, 입인데요. 이 입이 성찬이가 말했는데 엄청 크더라고. 보세요. 이렇게 볼 때는 이만큼만 벌려지지 않아. 이만큼이나 벌려지면 여러분들 보세요. 뚠 뚜루두루두루둔. 아, 깨꾸다. 그래갖고 여기를 그냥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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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, 먹을 수 있습니다. 와, 야, 이 진짜 특징 좋고요. 아, 에이치피 체력 체력 만 오천, 만 오천, 공격 천오백, 방어 만 오천입니다. 자, 많이 설명해드렸고. 자, 그 다음은 아이배트입니다. 아이배트. 왜 아이배트라 했냐면 여기 안에 아이큐 같은 I, 아이큐의 Q만 뺀 거여서 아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, 배트가 원래 박쥐거든요, 영어로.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이렇게 바뀔 때는 또 여기 뒷꿈다리가 이렇게 잡혀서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갑니다. 이렇게 될 때가 있고요. 이렇게 이렇게 될 때가 있고, 엄청 화나면 이렇게 될 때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되어 쥐어 짜버릴 수가 있습니다. 아, 얘의 체력은 삼십만. 어우, 죄송합니다. 이거 조금 그렇네요. 삼만이고요. 아, 근데 공격이 조금 아쉬워요. 공격이 오백밖에 안 됩니다. 방어는 만입니다. 방어는 적당해요, 얘는. 자, 그 다음은 이름 모르겠는데 제가 지어낸 겁니다. 메카봇, 메카봇 fish, 메카봇 fish. 메카가 그런 로봇 같은 거에다가 피시, 그 물고기. 그래서 메카봇 피시라고 했습니다.
에이치피 삼십, 에이치피 삼천, 공격, 공격, 공격이 좀 세요. 공격이 구백이나 됩니다. 이 정도면 센 겁니다. 자, 그리고 방어는 천, 방어 천. 엄청 방어가 강해요. 메카여서 네, 설명해두고 다 설명해드렸고요. 마지막 삼두사 메가, 메가 스네이크. 이 친구는 에이치피 무한, 에이치피 삼천만, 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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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천만이래. 에이치피 무한이고요. 공격, 공격, 공격이 한, 공격이 한 일 회입니다. 일 회. 일 회고, 방어가 삼, 삼천억 원, 삼천억입니다. 와, 진짜 센입니다, 얘가. 근데 이렇게 보면 제우스의 삼지창도 되고, 이렇게 볼 때는 뱀도 됩니다. 와, 너무 멋있습니다. 자, 얘네 셋도 다 설명해드렸고요. 자, 여러분들, 오늘 밤에 또 제가 전투를 하나 찍을 거니까 오늘 설명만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!